네, 안녕하세요. 너티나인 이승우입니다. 저희 팀 어, 어떤 팀이냐면 어, 익히 아시겠지만 저희 보드게임과 애니메이션 두 개를 하고 있는 팀인데요. 저희가 메인으로 삼는 건 애프터 휴먼이라고, 이제 애프터 휴먼, 즉 좀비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걸 이제 좀비가 좀 약간 어둔하고 자기 말을 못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할 말 다 하면서 사람과 좀 친해지려고 하는 노력을 보이는 그런 좀비 형태인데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계획이고, 그렇게 제작한 것처럼 저희는 이제 저희가 저희만 즐거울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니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같이 공유하고 다 같이 공감할 수 있으면서 이제 같이 웃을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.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번 삼월까지 끝났을 때 사실상 보드게임 한 개 더 만들고 싶지만 애니메이션 만드는데도 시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이제 지금 애니메이션이 세 편이 나왔고 앞으로 두 편이나 세 편 정도, 더 많게는 네 편, 다섯 편도 만들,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